여준아, 무.
주혁아. 주혁아, 여준이 자리에 나가 있어라.
전여준, 무.
알았지?
전여준, 무.
주혁아. 형아가.
전여준, 전여준, 무. 송아지.
티라노 어디 갔노?
전여준 송아지, 무.
티라노 어땠어, 주혁아? 못 봤어?
전여준 송아지, 무.
주혁아, 쉬. 주혁아. 주혁아, 여준이 자리에.
전여준 송아지,
주혁아. 여준이 자리에 나가 있다. 어서 가.
여준아 송아지 해봐.
고모 갈게. 뭐. 주혁아.
해봐.
주혁아.
여준아 타요봐. 여준아 송아지, 송아지, 송아지 해봐.
정주혁.
송아지. 여준아 송아지. 우무 우무. 송아지 안 무서워. 여준아 송아지 안 무서워. 뭐. 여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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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지 송아지.
여전히 귀엽네요.
여준아
여전히 우유 먹고 있어요.
어.
여준아 송아지.
그럼 난 여전히 우유나 먹어볼까?
빨리.
여준아 송아지 입어봐.
우연아, 형아 데리고 나가. 여준이 물 마시면 안 돼, 빨리. 형아 데리고 나가.
마법아.
우연아, 우연아.
어? 내 공룡 어디 있지?
공룡. 형아 데리고 나가. 고모 찾아줄게. 공룡 여기 있다. 빨리 찾아줄게. 데리고 나가. 형아 손잡고 나가야지.
형아 빨리 나와.
형아 빨리 나오란다.
아니야, 나 송아지 볼 거야. 봐봐.
송아지 어디 있는데?
조금 있다가 나오잖아.
어디? 여기야?
네.
송아지 안 나오는데.
나오는데 조금 있다가.
송아지가 아니고 염소네.
좀 이따가 송아지 나오는데요. 해봐. 아, 잠깐. 여준아. 여준아. 어리 송아지가 그 소리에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송아지, 송아지, 송아지 안 무서워, 여준아. 송아지 나왔어. 안 무서워, 송아지. 송아지다. 여준아, 송아지, 송아지 안녕하고 이제 끝. 송아지 이제 없어졌다. 송아지 없어졌다. 송아지 안녕. 끝. 끝.